네, 저희는 오늘 촐룰라로 갑니다. 네, 촐룰라 버스 터미널에 왔고요. 이렇게 오시면 여기 촐룰라 가는 버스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거 타고 촐룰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오늘 촐룰라로 이동하고요. 푸에블라에서 한 30분 정도 이동하면 버스 타고, 보통 이제 뭐 우버나 이런 걸로 많이들 가시는데 저희는 현지 대중교통을 한번 이용을 해봤고요. 한 명당 10페소고 거스름 돈도 거슬러 주시니까 이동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차량에 벨도 없고 버스 정류장 <laughs> 표시도 없어서 저희가 어디서 내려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지도를 보고 저희가 가려고 하는 목적지에서 가까이 왔다 그러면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촐룰라에 있는 피라미드를 보러 지금 촐룰라에 도착했고요. 아까 버스 타고 한 몇 분 걸렸지? 30분 걸렸나? 20분 걸렸나?
30분?
네, 한 30분 정도 왔고요. 정확하게 어디서 내려야 될지 몰라서 구글 지도 보면서 그냥 가깝다고 생각하는 데서 내렸거든요. 여기서 한 1km 정도 좀 떨어져 있어요.
걸어서
그래서 걸어서 한 15분, 20분 이 정도 걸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촐룰라에서 내려서 지금 걷고 있는데 약간 도시 느낌이 동남아 같아요. 동남아 향기가 물씬 풍기네요.
그런 야자나무가 있어서 그런 느낌이 나는 건가?
그러게, 되게 이국적이다 되게. 저희가 오늘 방문할 피라미드 위에 저 지어진 성당, 예, 저기를 먼저 방문하기 전에 여기 관련된 박물관이 있다고 해서 거기를 먼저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박물관에 들어가시려면 여기 티켓을 구매를 해야 되는데 여기 노란색 건물에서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 티켓이 저희가 이따 방문할 피라미드 티켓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어서 피라미드 가시기 전에 여기 박물관을 먼저 관람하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여기서 티켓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Taquilla라고 되어 있네요. 예, 가격은 인당 90페소고요. 여기 원래 터널이 있는데 터널은 지금 닫혀 있다고 그러고 museum이랑 피라미드 관람할 수 있는 비용입니다. 이 museum이 되게 규모가 작은데 피라미드 그 실제 모습을 재현해 놓은 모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전에 파괴되기 전에 그걸 먼저 보면 나중에 실제 피라미드를 가서 그 모습을 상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 그라시아스.
Gracias.
되게 구조가 특이하네요. 기존에 있던 피라미드에다가 위에다가 돌탑을 하나 더 얹은 것 같은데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게 그 부피면으로는 세계에서 가장 큰 피라미드라고 하니 그 크기가 실로 어마어마할 것 같네요. 야, 그때 발굴된 그건가 혹시 진짜 피라미드에서 어떻게 이렇게 색깔이 남아있지? 아, 이게 터널 재현해 놓은 건가 보다.
손에 술잔 같은 거 들고 있는 거지.
그러게. 아, 순을 들고 있고 여기 막 토하는 사람도 있고 막 이랬던 것 같은데 아닌가?
푸에블라에서?
아니, 이 그림에.
그림에서?
와, 진짜 신기하다. 해골인가?
촐룰라 사람의 이주민들이 스페인 정복자들이 와서 학살한 그림인데 이 내용이 그거야. 스페인 정복자들이 와서 촐룰라를 어떻게 파괴했는지.
근데 내가 구글 보다 보니까 이 스페인 정복자들이 이미 도착했을 때 저 피라미드가 이미 다 무너져 있었대.
없었어?
무너뜨리고 성당을 지은 게 아니고 이미 관리가 안 돼 있었다 그러더라고.
그 성당을 그 피라미드 돌로 지었다던데?
그러니까 물론 뭐 거기에다가 성당을 지은 건 맞지만,
이미 무너져 있었다고?
네, 박물관 관람 짧게 끝냈고요. 이제 피라미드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물관 나오셔서 바로 왼쪽으로 조금만 가시면 입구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라시아스. 네, 이렇게 오셔서 촐룰라 지역 박물관이 있는데 여기 입구 바로 옆길로 이렇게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고도가 2150m가 넘었어. 우리 한라산 위에서 지금 이렇게 걷고 있는 거야. 그게 내가 숨이 찬 이유야 지금. 힘들어 힘들어
김미정 작사 작곡 힘들었어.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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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네.
하, 광합성. 오늘 저희 이제 푸에블라 이틀 남았어요. 오늘하고 내일.
아, 푸에블라를 좀 더 길게 있을 걸 좀 아쉬움이 좀 남네요.
숙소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빨리 떠나고 싶었는데 도시 자체는 너무 좋거든요. 아쉽네.
맛있는 음식들도 많은데 저희가 다 맛을 못 보고 가는 것 같아서 좀 아쉽네요. 이따 돌아가서 내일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푸에블라는 전형적인 스페인 식민지 도시 같아. 거의 스페인의 모습을 본따 놓은 그런 작은 테마파크 같이.
피라미드까지 꽤 걸어가야 되는 모양입니다.
계단이 보여?
여기는 이제 위에 올라가는 것 같은데, 그런 거 아닌가?
성당? 보인다, 여기서.
아, entrada.
예?
아, entrada 왼쪽으로 가라고 돼 있네. 여기 성당 가는 길인 거 맞는 것 같아.
아하.
이따가 이제 계단을 좀 한참 올라가야 될 것 같다는 거.
저 성당 이름이 치유의 성모 성당?
웃긴 놈들이네.
그 어떤 사람도 뭘 치유하냐고, 셀프 치유하는 거냐고.
식민지가 무슨. 아, 여기 안에서부터 이 피라미드 그걸 볼 수 있나 봐. 여기가 90내에서 보는 데인가 본데? 여기서 아까 구매한 티켓을 찍으면 됩니다.
아, 치는 게 더 편하다고? <laughs> 아니야, 그냥 가자.
오케이.
<laughs> It's okay.
오케이.
Gracias.
Gracias. Muchas gracias.
Gracias.
안녕. 안녕.
아, 아니요.
안녕. 어떻게 알았지?
그러게. 우리 한국말을 들었나 보지 뭐.
아, 되게 그냥 공원 같은데? 피라미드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터만 있는 거지, 터만.
아, 그래서 저기 성당 올라가면 이렇게 내려다 보이나 보다.
그래서 여기를 굳이 뭐 사람들 얘기는 뭐 안 봐도 된단 뭐 이런 얘기가 있던데.
안녕. 외국인들이 안녕 하면 귀엽지?
테오티우아칸은 이렇게 그 피라미드를 뺑 돌라서 볼 수 있었잖아.
응.
근데 얘네들은 그런 건 아닌가 보다. 피라미드가 진짜 이렇게만 남아있는 거야? 그 상상도? 그거 보고 왔는데 이게 잘 상상이 안 되네. <laughs> 어떻게 생겼던 건지. 이게 뭐 화산의 영향인지 뭐 홍수의 영향인지 뭐 이런 것 때문에 그 여기 살던 시민들이 뭐 여기를 버리고 뭐 떠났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그 피라미드가 버려졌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올라가는 걸까?
아, 옆에 막혀 있어서?
이렇게 가야 돼. 그리고 계단이 엄청 반듯반듯하지 않아? 돌이 깎은 것처럼 어떻게 이렇게 평평하지?
그러게.
요즘 시대에 <laughs> 지은 것 같아. 봐봐, 여기는 진짜 계단 폭이 너무 너무 좁다. 까딱하면은 그냥 골로 가는겨.
골로 가는겨.
응.
그 촐룰라에서도 테오티우아칸에서 마찬가지로 그 비를 위해서 아이들을 제물로 바쳤던 것 같아요. 여기서도 두 개의 어린 해골이 발견됐다고 하네요.
생각보다 크네. 저기 보이는 게 단 줄 알았는데.
그러게. 저거 그냥 만들어 놓은 건가?
아, 좀 가짜 같기도 하고.
아닌가?
피라미드를 체험해보세요.
네, 그러니까 체험 부스 딱 나가기 전에 있죠? 출구?
모르는데 10페소. 사진 촬영 20페소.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렇게 멀리서 얘기하면 안 들릴 것 같은데.
밧줄이 있어.
아,
올라갈 만한데? 엄청 무서워. 내려갈 때가 문제인데?
여보가 옷이 새까매서 잘 보이지가 않는다.
우와, 너무 무서워.
네, 저희는 피라미드 관람을 마쳤고요. 이제 그 출구로 나가서 성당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출구 쪽에 있는 피라미드는 직접 올라가 볼 수 있게 해놨어요. 근데 너무 무서워요. 올라갈 땐 아무 생각 없는데 내려올 때 막 바닥을 보는데 어씨, 후덜후덜했네 진짜.
그래서 저는 안 올라갔습니다. <laughs>
그냥 바닥만 보고 내려오면 내려올만 한데 <laughs> 앞을 보는 순간 너무 무서워. 네, 저희는 피라미드 구경 다 하고 성당으로 올라가 볼게요. 여기 길이 장난 아닐 것 같은데.
네, 여기 아까 그 출구로 나오셔서 오른쪽으로 조금만 내려보시면 이렇게 성당 올라가는 길이 있는 것 같아요. 엄청난 경사가 예상이 되네요.
치유를 하기 위해서 가는 길이 힘드네. 절로 치유가 되겠어.
운동한다는 생각으로 슬슬 걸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도 성당이 엄청 많다.
그러게.
그치?
눈에 보이는 게 지금 성당이 몇 개야 지금. 아니 거의 우리나라 교회 수준이네. 테오티와칸처럼 이렇게 돌들이 삐죽삐죽삐죽 튀어나와 있어요. 진짜 영향을 받았나 봐요. 신기하네요.
청설모 있다. 얘네 여기서 키우나 봐. 여기도 조그만 애들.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저 끝이 끝 아닌가?
그래도 바래보자.
하, 올라오니까 멋있습니다. 안타깝게도 화산은 구름에 가린 것 같아요. 이렇게 화산이랑 같이 찍으면 성당이 되게 이쁘게 나오던데. 알겠습니다. 아, 끝인 줄 알았는데 조금 더 올라가야 되네요. 아직 끝이 아닙니다. 이쪽으로 더 올라가야지 성당이 나올 것 같아요. 아, 도착했습니다. 아, 와, 전망에서 보이는 view가 멋있네요. 딱 트여 있어가지고. 여기가 원래 기차역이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운영을 안 한다고 하네요. 2022년부터 운영을 안 한다고 했던 것 같아요. 이 교회 앞에 있어서 운영을 했었는데 편하게 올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성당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옆에 있는 별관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까 우리 그 유적들인가 보다. 그치? 그렇네. 아, 이렇게 보니까 뭔가 좀 알 것 같기도 하고. 우리가 지금 저 길을 따라 올라온 거잖아 지금. 피라미드랑 그 성당 관람 마쳤고요.
지금은 오후 1시, 한 2시간이면.
한 2시간 정도 관람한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너무 체력 소모가 크다.
올라오는 길이 경사가 좀 가팔라서 좀 힘들 수 있네요. 저희는 그 촐룰라 온 김에 촐룰라 시내 소칼로 그쪽으로 이동해서 거기서 간단하게 요기를 할 수 있으면 하고 다시 푸에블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내.
근데 문제는 푸에블라 돌아가는 그 버스를 어디서 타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여기 버스 터미널 표시도 없고.
그래서 좀 난관이 예상되는데 뭐 안 되면 뭐 디디나 우버 타고 가면 되니까 뭐 한 100페소 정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네, 저희는 소칼로 광장으로 가고 있고요.
여기도 참 알록달록하다.
푸에블라가 되게 이쁘네, 동네가.
라지. 3. Tres. ¿De qué sabores sería? Coco, 망고, menta con chocolate.
주문한 아이스크림 나왔습니다. 엄청 많이 담아줘요. 좀 비싸긴 한데 100페소라서 맘만 있으면 되죠 뭐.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저는 민초파예요. 치약 맛이 엄청 강해.
상남자는 스푼을 쓰지 않죠. 네, 저희는 소칼로 잠깐 들리고 그냥 바로 그냥 푸에블라로 가기로 했습니다. 푸에블라 돌아가는 버스를 타러 가야 되는데 정류장을 잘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큰 길가로 나가면 버스 정류장이 보일 것 같아서 일단 거기를 일단 나가보겠습니다.
아, 너무 귀엽다 그림. 네, 이런 표시가 있는 곳에서 버스를 탈 수 있나 봐요. 운 좋게 여기서 버스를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버스가 왔습니다. 푸에블라 센트로. Gracias. 오, 자리가 없네. 무사히 탑승. 아, 이렇게 버스에 벨이 있어서 내리시기 전에 벨을 누르시면 됩니다.
정거장을 몰라.
정거장을 모르는 게 문제이죠. 함정. Mercado de Sabores. 이쪽에 오시면 여기 cemitas 가게들이 엄청 많아요. 먹을래? 하나 먹을까? 포장해 가자.
네, 저희 에어비앤비 숙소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6층에 올라가면 약간 루프탑 같이 되어 있는데 그쪽에서 보는 view가 멋있어요.
헬스 기구도 한 3개 정도 있어가지고 운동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나와보면 여기 푸에블라 전경이 다 보입니다. 오늘 하늘에 구름이 너무 많이 꼈고 날씨가 계속 맑았는데 어제 오늘은 조금 흐린 날씨예요. 저기도 되게 멋있는 원래 산이 있는데 또 아쉽게 구름에 가려졌네요. 예, 저희가 아까 그 터미널 옆에 있던 시장에서 사온 세미타스입니다. 와, 이거 먹기가 겁나. <laughs> 안에 치즈랑 빵에서 튀어나온 돈가스, 얇은 돈가스죠. 예, 오늘 점심입니다. 저희는 촐룰라 갔다가 지금 숙소 왔고요. 여기 숙소에 있는 루프탑에서 여유롭게 점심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포장해온 세미타스. 이게 진짜 <gasps> 심지어 두 장이 들어간 것 같은데?
<laughs> 아래 위로만.
더블 패티라고 해야 되나? <laughs> 이게 가운데가 그 돈가스 얇게 해서 튀긴 거거든요. 그리고 이거 스트링 치즈 같은 건데 진짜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요. 그리고 아보카도랑 그 향 나는 무슨 고수 같은 이렇게 풀떼기도 들어가고. 그래서 맥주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전 10시에 일어나서 돌아다녔더니 너무 피곤하네. 먹기가 힘들어.
와, 진짜 장난 아니야.